청반바지 C타입 라딕스 USB 리뷰입니다. 샌디스크 외 OTG 메모리와 비교하며 128GB와 64GB 모델을 다룹니다. 5위입니다. 넉넉한 128GB 용량의 샌디스크 USB 메모리로 C타입까지 지원하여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데이터 이동이 빠르고 간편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HP OTG Type C A 3.2 USB 64GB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C타입과 A타입을 모두 지원하여 호환성이 뛰어나며 간편하게 파일을 이동하고 백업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액센 버디 C타입 USB 메모리 OTG 64GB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C타입 연결로 데이터 이동이 편리하고 넉넉한 용량으로 자료 보관 걱정 없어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HIKSEMI S450 SYNC C PRO USB 3.2 USB-C 메모리 256GB. 고성능의 편리함까지 갖춘 이 제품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데이터 보관 걱정 없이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그레이 컬러의 라이트닝웍스 멀티 USB 카드 리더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듀얼 메탈 바디 디자인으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USB 3.0과 C타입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38%